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비밀편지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나이 서른의 새댁입니다. 결혼한 지 일 년도 안 됐을 때 시댁에서는 손주 보고 싶다고 노래를 부르셨습니다. 저도 딩크족도 아니고 아이에 대한 생각은 있던 상황이라 병원에서 숙제 날짜를 받아 준비했고 칠 개월 만에 임신이 되었습니다. 기쁨과 설렘도 잠시, 육 주차에 입덧이 찾아왔고 새벽마다 잠도 못 자며 헛구역질을 했어요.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새콤달콤이나 오렌지 주스뿐이었고 밥이 들어가면 속이 버티질 못했어요. 일도 하고 있던 상황이라 회사 옆자리 직원의 담배 냄새, 커피 냄새에도 속이 올라와서 수시로 나가서 구역질하고 너무 심한 날은 울면서 퇴근하기도 했네요. 하도 헛구역질을 하니 식도랑 위가 뽑힐 것 같았어요. 그래도 아이한테 영양소 안 갈까봐 꾸역꾸역 먹었네요. 입덧약도 먹어봤지만 소용도 없고 이십 주차까지는 입덧이 계속됐어요. 그래서인지 오히려 살이 삼 킬로그램 정도 빠졌고요. 시댁에 제가 입덧이 심하다고 했지만 시어머니께서는 본인은 안 그러셨다며 이해는커녕 오히려 이상하다는 듯 말씀하셨습니다. 신우도 본인은 입덧 없었다면서 저보고 유별나다고 하고 너무 힘들어서 친정엄마한테 얘기하니 입덧은 엄마 따라간다고 엄마도 저 임신하셨을 때 입덧이 굉장히 심했다고 하셨어요. 음식 냄새 맡는 것도 힘들어서 추석 때 그냥 쉬고 싶었지만 결혼 후 첫 명절이고 시댁에서는 입덧을 이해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억지로 갔습니다. 전을 부치다 제가 기절하듯 정신을 잃어서 그때 많이 놀라셨는지 그 뒤로는 조심히 대하시더군요. 지독했던 입덧이 끝나고 평상시 몸으로 돌아오니 그동안 못 먹었던 것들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미친 듯이 먹은 것 같아요. 구역질도 안 나고 냄새를 맡아도 괜찮으니 하루 종일 뭐 먹을지만 고민했네요. 그렇게 먹고 나니 이 주 만에 오 킬로그램가 쪘습니다. 병원 진료에서 의사 선생님께서 임신성 당뇨 조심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얼마나 급격하게 살이 찐 건지. 그리고는 원인 모를 두통이 시작됐죠. 정말 하루 종일 머리가 지끈거리게 아팠어요. 병원에서는 타이레놀 먹어도 된다고 했지만 혹여나 아이에게 안 좋을까 먹지 않고 참았습니다. 정말 머리가 깨질 것처럼 아플 때는 먹었는데 먹고 나도 개운하지는 않았어요. 두통이 한 달 정도 지속된 것 같아요. 임신으로 인한 호르몬 변화 때문이라고 하는데 딱히 방법이 없었네요. 그러면서 점점 몸에도 변화가 생기는데 가슴의 변화가 제일 심하게 왔습니다. A컵이었던 가슴이 D컵까지는 커진 것 같아요. 가슴만 커지면 좋겠지만 유륜도 넓어지고 유두도 커지고 배가 간지러워서 보니 튼살이 생겼더라고요. 이 개월부터 튼살 크림과 오일로 관리했지만 소용이 없더라고요. 이십사 주 차에는 당뇨 검사를 했는데 일 차에서 임신성 당뇨가 의심되는 결과를 받았어요. 입덧 끝나고 급격히 먹어서 그런가 싶어서 하루에 만보씩 걷기를 했죠. 그렇게 일주일 정도 운동하고 다시 검사했더니 통과됐습니다. 이십팔 주에는 만삭 사진을 찍기로 해서 몸을 둘러보는데 정말 너무 달라진 몸에 충격이었습니다. 아기가 생긴다는 건 정말 기쁜 일이지만 망가진 몸을 보니 우울감만 밀려왔죠. 내 몸이 아니라 다른 사람 몸 같은 느낌. 제가 모성애가 부족한 건가 싶기도 하고 아무리 좋게 생각해 보려고 해도 쇄골 근처에 쥐젖이나 얼굴의 기미를 보면 한숨만 나왔어요. 삼십이 주가 넘어가니 임신 전보다 십 킬로그램가 쪘고 식이조절을 하는데도 무서울 정도로 살이 쪘습니다. 식욕도 얼마나 좋은지 식이조절을 안 했다면 몇 킬로까지 쪘을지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요. 병원에서는 아이랑 양수무게는 삼 킬로그램라는데 왜 이렇게 살이 찌는지 물어보니 혈액량 증가와 모유 수유를 위해 지방도 같이 증가한다는데 맘카페를 보면 오 킬로그램만 찐 사람도 있다는데 제가 너무 먹은 건가 후회도 했어요. 삼십사 주가 넘으니 배도 너무 무겁고 똑바로 누워서 자면 방광이 배에 눌려서 못 자고 옆으로 누우면 날개뼈가 아파서 못 자고 어중간하게 누워서 인형으로 몸을 고정시키고 억지로 잤어요. 숨쉬기도 힘들어서 앉아서도 자보고 별짓을 다 했는데 제대로 깊은 잠을 잔 게 언젠지 방광이 눌리다 보니 잦은 기침에도 소변이 새서 생리대도 하고 치질과 변비도 생겨서 약도 발랐어요. 아무리 좌욕을 해도 나아지지 않고 점점 더 나빠지는데 병원에 가도 임산부라 다른 치료가 안 된다고 연고만 계속 처방받았죠. 태동도 처음에는 신기했지만 점점 강해지면서 아프기도 하고 방광이 잘못 눌리면 소변이 새기도 하고 컨디션이 안 좋으면 배가 뭉치고 한시도 편할 틈이 없더라고요. 제 주변에는 아직 임신한 친구들도 없어서 얘기할 사람도 없고 남편에게 말해도 의미 없는 위로뿐 공감해주지 못하고 친정엄마는 우리도 다 그랬다고 하면서 애 낳으면 돌아오냐니까 다는 안 돌아온다고 하는데 애를 낳은 후에도 이런 몸이라면 너무 우울할 것 같아요. 제가 임신을 쉽게 생각했나 후회도 듭니다. 임신 준비하면서 공부를 한다고 했는데도 이론으로 아는 것과 실제로 제 몸에 일어나는 변화를 보는 건 감정이 아예 다르네요. 애 낳을 때 진통만 무섭겠지 했는데 몸의 변화는 없던 우울증까지 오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이제 칠 주 남았는데 회사 다니기도 힘들고 빨리 육아휴직하고 쉬고 싶은데 회사 분위기상 삼십칠 주까진 일하다 들어가기로 한 상태라 하루하루 버티고 있습니다. 새벽에 한 시간마다 깨서 화장실 가야 하고 잠도 푹 못 자고 오십칠 킬로그램로 시작해서 지금은 육십칠 킬로그램 넘는 것 같은데 애 낳을 땐 칠십 킬로그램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친구가 임신해서 입덧이 왔는데 토덧에 음식을 못 먹어서 이틀에 한 번씩 수액 맞으며 회사 다닌다는 얘기를 들으니 그나마 저는 다행이었다는 생각도 들어요. 시댁에서는 애는 둘은 낳으라고 하는데 애기 낳아서 크는 거 보면 이 고통이 다 잊혀진다고 하지만 전 아닐 것 같아요. 애기 키우는 게 임신보다 더 힘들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그런지 낳기 전부터 걱정만 한가득입니다. 다른 분들은 임신 준비 시 많이 찾아보고 알아보고 결심하고 아이를 가졌으면 좋겠네요. 세상의 모든 엄마들 정말 대단하고 존경합니다.
오늘의 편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